배우 이혜리가 첫 스크린 연기에 도전한 소감을 밝혔다. 십육 일 서울 광진구 롯데시네마 건대입구에서 영화 물, 괴 감독 허종호 제작보고회가 열렸다. 이날 현장에는 허종호 감독을 비롯해 배우 김명민, 김인권, 이혜리, 최우식이 참석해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. 이날 이혜리는 첫 영화에 도전한 소감으로 처음 해보는 일이 많아 힘들기보다 떨리고 잘해야겠다는 마음이 컸다. 고 말했다. 그러면서 주변에서 사랑을 많이 받으면서 찍어서 행복했다. 고 추억했다. 이혜리는 극중 활쏘기를 비롯해 강도 높은 액션을 소화한 바. 그는 생각보다 액션을 제가 잘하더라. 활 배울 때도 처음에는 하나 는 쏘다가 두 개씩 쐈다. 액션에 피가 흐르는 것 같다. 재밌었다. 고 미소 지었다. 물괴는 중종 이십이 년 역병을 품은 괴이한 짐승 물괴가 나타나 공포에 휩싸 인조선 소중한 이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건 이들의 사투를 그린다. 김명민, 김인권, 이혜리, 박성웅, 박희순, 이경영, 최우식 등이 출연한다. 극중 이혜리는 빼어난 활솜씨와 의술을 가진 윤검이 딸명 역을 맡았다. 영화는 오는 구월 십삼 일 관객과 만난다. 와이티엔 스타 반서연 기자 유아이오피케이엘이 골뱅이 와이티엔플러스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제공는 롯데엔터테인먼트.